나 둘이 진짜 싫은데. 아, 어떡하지?
하나야, 야!
아, 둘이야, 이리 줘.
싫은데 메롱 메롱.
아, 그거 내 거거든.
그거 내 거거든. 어, 어 뭐야, 강아지잖아. 아, 무서워.
뭐야, 저리 가.
아, 아, 아프잖아.
뭐야, 너 울어? 그러게, 나도 울리더니 벌 받았네. 걸레 걸레리.
뭐? 아, 나 너 미워.
나도 둘이 너 싫거든?
아.
지금이 내가 나서야 할 타이밍이군. 안녕, 친구들. 나는 성경이야. 어, 내가 여기 왜 나왔더라? 아, 맞아. 친구들, 하나와 둘이가 이렇게 싸웠어. 어떻게 하면 다시 사이가 좋아질 수 있을까? 음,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, 얘들아? 음, 그런가? 음, 아, 그게 좋을 것 같아. 환상의 나라 성경 속으로, 야!
어, 뭐야?
아, 뭐야? 어, 둘이야.
뭐야? 이 아저씨 나쁜 사람 만난 거 아니야?
뭐? 나쁜 사람?
하나야, 우리 얼른 가자. 성경학교 늦겠어.
아, 그래도 우리가 도와주자. 이 아저씨 지금 많이 다치셨잖아.
우리도 아직 어린애인데 우리가 어떻게 도와주냐?
어떻게 하지? 아, 아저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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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사. 오 하나님.
어, 하나야, 저기 사람이 지나가고 있어. 아저씨!
하필 나 당하면 어쩐다? 어휴.
아저씨 도와주세요.
도와주세요.
오 얘들아, 내가 제사장이라서 지금 예배에 빨리 가야 한단다. 정말 미안하구나.
어, 아저씨.
아, 아저씨. 아, 어떡해.
아저씨.
저 오고 있어.
아저씨.
오 하나님, 이 거룩한 안식일에 좋은 날씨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저씨.
하나님 감사합니다.
아저씨, 아저씨.
아저씨, 도와주세요.
어, 얘들아, 무슨 일이야? 왜 그래?
이 아저씨가 많이 다쳤어요. 피가 막 난다고요.
헐, 피? 헉, 어떡하지? 아, 아, 얘들아, 얘들아. 아저씨는 정말 오늘이 안식일이어서 그럴 수 없을 것 같아. 내가 너네를 다음에 만나면 그때 꼭 도와줄게. 어, 오늘은 미안하구나. 안녕.
어, 아저씨.
아저씨.
아저씨, 이 아저씨 어떡하지? 얼른 치료받아야 할 텐데.
어,
아, 어떡하지?
저기 사람이 한 명 더 오긴 하는데.
근데 저 아저씨도 우리 안 도와줄 것 같아. 음.
얘들아, 무슨 일이야?
아저씨, 아무도 우리 도와주지 않아요.
이 아저씨 얼른 치료 받으셔야 될 텐데 괜찮을까요?
어, 마을에 가면 치료받으셔서 괜찮아지실 거야.
너희들 나 좀 도와주겠니?
아, 당연하죠.
아, 그럼요.
그래? 그럼 너는 붕대를 가져오고 너는 수건을 적셔오렴.
네. 아저씨 여기 가지고 왔어요.
아, 고맙다. 그럼 너희들은 함께 피를 닦아주겠니?
네. 어디서 냄새 나지 않아? 아, 겨드랑이. 아, 발냄새인가? 아, 이 아저씨 안 씻었나 봐. 아, 아, 냄새.
자, 이제 좀 된 것 같다. 우리 한번 깨워볼까?
아저씨.
아저씨! 아저씨!
아, 아, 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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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 아! 혹시 사마리아인 아니에요? 아, 아닙니다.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유대인이랑 사마리아인이랑 사이가 안 좋나?
왜 도와줘놓고 미안하대?
그건 유대인들이 나 같은 사마리아인들을 싫어하기 때문이지.
그런데 왜 도와줬어요?
왜냐하면 아무리 미워도 아픈 사람이고 내 도움이 필요하니까 내가 도와줬지.
우와, 아저씨 진짜 멋있어요.
나는 둘이가 강아지 무서워하는 거 알면서도 놀리기만 했는데. 둘이야, 내가 아까 도와줬어야 했는데 놀리기만 해서 미안해.
아니야, 나도 너 맨날 괴롭혔잖아. 내가 더 미안해.
아니야, 내가 더 미안해.
나 더 미안해.
난 이만큼 더 미안하다고.
나는 하늘만큼, 땅만큼, 우주보다 더, 더 아, 미안해.
알겠어, 알겠어.
고마워, 하나야.
역시 우리는
하나, 둘이 플러스.
얘들아, 아저씨가 마을을 가야 하는데 너희들 나 좀 도와줄 수 있겠니?
네.
아, 고맙다. 그런데 너희들 어디 가는 길이었니? 이 시간이 많이 늦은 것 같아.
아, 맞아. 우리 성경학교 가는 길이었는데.
아저씨, 안녕히 가세요.
그래.
어떡해, 우리가 어쩌다가 여기 오게 된 거였더라?
우리가 어떻게 여기 오게 된 거였더라?
그러게.
야!
친구들, 우리 하나와 둘이가 화해한 것 같아. 정말 다행이다. 우리 그럼 이제 집에 돌려보내줘도 될까요? 네. 우리 진짜 하나 둘이를 집으로 돌려보내줄까요? 네. 그러면 나 성경이가 하나, 둘, 셋 하고 외치면 다 함께 야! 해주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!
나도 사마리아 아저씨 처럼 울고 있는 둘이를 도와줘야겠다. 둘이야, 일어나.
하나야.
내 뒤에 와. 강아지는 저기 묶여 있으니까 내 뒤에만 따라와. 알지?
알겠어.
가자.
빠밤 빠라밤 빠라밤 얼른 가자.
역시 나 성경이야. 아, 너무 어지럽다. <laughs> 얘들아, 오늘 미션도 성공! 친구들, 우리 친구들도 하나 둘이처럼 그리고 사마리아 아저씨처럼 아무리 밉고 짜증나는 친구들이 있지만 도와줄 수 있을까요? 네! 아, 진짜? 우리 그러면 오늘 한빛교회에서 여름 성경 캠프가 열린다고 하는데 우리 사랑이 가득한 성경 캠프로 같이 떠나볼까요? 네! 그럼 우리 다 같이 출발!